구약성경 팔백사십오 면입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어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아멘. 어, 우리 인생은 늘 쨍하고 해뜰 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비도 오고 바람도 부는 험하고 궂은 날도 우리 인생에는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하나님과 뭐 친밀함을 누릴 때도 있지만 또 때로는 하나님과 또 멀어질 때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절 말씀에 나의 마음이 약해질 때, 이 말은 다르게 바꾸면 내 믿음이 약해졌을 때라는 의미입니다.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는다고 말합니다. 마치 땅 끝에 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 멀어졌다고 느끼기 때문에 지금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마치 집을 떠나 그리고 아버지를 떠나 멀리 간 탕자처럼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것처럼 느낄 때, 나와 하나님 사이가 정말 멀어졌다고 느낄 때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과 가깝다고 느낄 때가 많으세요? 아니면 하나님과 멀어졌다고 느낄 때가 더 많으십니까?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 오시면서 저는 의외로 어, 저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니 하나님과 멀어졌다고 느낄 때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신앙생활은 연어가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상류에서부터 하류로 강물이 흘러내리는데 어, 여러분이 노젓는 배를 타고 그 강을 거꾸로 올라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강물은 막 밑으로 밑으로 흘러오는데 그걸 거꾸로 거슬러 노를 저어서 올라간다. 때로는 넓은 강폭에 강물은 뭐 유속이 느리기 때문에 뭐 올라갈 수 있겠지만 강폭이 좁을 때는 얼마나 세게 물살이 밀려오겠습니까? 그걸 뚫고 올라간다는 것 정말 힘들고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잠시 아이고 나 좀 쉬어야 되겠다 하고 노젓기를 딱 멈추는 순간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잠깐의 순간에 저 뒤로 밀려가 버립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날마다 날마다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달리기 경주에 비유했습니다. 내가 표대를 향하여서 계속하여 달려간다고 신앙생활을 비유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뭐 토끼처럼 빨리 뛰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거북이처럼 느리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신앙의 경주가 주춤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의 짐이 너무 무거워서 막 등에 큰 짐을 달고 가다 보니 아이고 힘들다 하고 잠깐 멈출 때도 있고요. 아니면 육신의 질병이나 지금처럼 이런 코로나로 인하여서 함께 모이지도 못하고 그러면서 신앙생활이 잠깐 멈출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이런 시간을 갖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육십일 편에 다윗도 지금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걸 회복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져 버렸다 느낄 때, 마치 땅끝에 가 있는 것 같을 때, 그때 어떻게 우리가 이 간격을 좁혀갈 수 있을까요? 이 신앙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일 절 말씀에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귀 좀 기울여 주십시오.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내 믿음이 연약해졌을 때에 마치 땅끝에 있는 것처럼 주님 부르짖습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부르짖는다라는 이 말은 쉽게 표현하면 이런 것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물에 빠진 사람이 수영을 못합니다. 막 물에 꼬록꼬록 잠깁니다. 막 죽을 것 같습니다. 그때에 살려달라고 말하겠죠? 근데 그 살려달라고 하는 말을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설교하는 것처럼 뭐 나긋나긋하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부르짖을 거 아닙니까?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살려주세요! 바로 이게 부르짖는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저 하나님하고 이렇게 너무 멀어졌습니다. 그래서 제 영혼이 죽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하나님 좀 사람 좀 살려주십시오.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제 부르짖음에 귀 좀 기울여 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사 절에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하나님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약속을 지키고 하나님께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서원을 합니다. 사 절 말씀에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지금은 다윗이 뭐 어떤 인생의 환난 때문에 뒤로 휩쓸려 휩쓸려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를 건져 주신다면 다시 하나님의 장막에 거하겠는데 영원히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장막에 머물겠다고 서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하겠다고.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를 싫어해서 이와 같은 어려움을 겪게 했다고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환난과 고통 속에서 나의 진정한 피난처요, 피할 망대요, 나의 도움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다시 피하겠다고 다윗은 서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것이 내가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원한다는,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기 때문에 이렇게 서원한 것입니다. 어, 오늘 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기 전에 찬송가 사백십구 장을 함께 찬양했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어, 여러분, 이 찬송가 사백십구 장은 윌리엄 커싱이라는 목사님이 만든 찬송입니다. 윌리엄 커싱 목사님은 어, 결혼을 하고 십 년 만에 사모님이 아주 중병에 걸렸습니다. 육 년 동안 간병을 했지만 사모님은 육 년 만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육 년 동안 목회와 그리고 가정 일과 그리고 사모님 간병 다 맡아서 하다 보니 윌리엄 커싱 목사님도 점점 몸이 쇠약해졌습니다. 그래서 성대 결절이 찾아왔는데 그 성대 결절이 얼마나 심했는지 정말 말을 한마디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목이 잠겨버렸습니다. 설교도 할 수 없고 찬양도 부를 수 없어 이제 목회를 다 포기하고 고향으로 돌아가 자포자기 절망에 빠져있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윌리엄 커싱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목소리를 잃어도 너는 내 것이다. 그 순간 윌리엄 커싱 목사님은 마음에 찾아오는 그 형언할 수 없는 평안함을 느끼고 그 자리에서 종이를 꺼내서 막 시를, 글을 써가기 시작했는데 그게 바로 찬송가 사백십구 장 가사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키시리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그 후에도 윌리엄 커싱 목사님의 목소리는, 목소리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커싱 목사님께서는 삼백 편이 넘는 찬송을 썼습니다. 정말 인생의 큰 폭풍 속에 그 폭풍을 피하기 위해 주님 날개 아래 숨어들었는데 그곳에서 더 깊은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의 열매를 많이 맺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그런 힘들고 어려운 일, 고난과 고통, 시련과 환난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여러분 하나님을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싫어해서 나를 치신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죄악 가득한 세상에 살다 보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늘 가시덩굴과 엉겅퀴가 가득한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때에 그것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벌어지지 마시고 마치 강물에 휩쓸려 휩쓸려 뒤로 멀리 밀려가지 마시고 계속하여 나의 피난처 되시고 그리고 나의 도움이 되시고 나의 높은 바위가 되신 그 하나님께로 여러분 숨어 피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이 서원이, 다윗의 이 서원이 저와 여러분의 서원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영원히 주님의 장막에, 주님의 집에 거하겠습니다. 내가 무슨 일을 당하든지 비바람치고 폭풍이 밖에는 몰아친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하겠습니다. 하나님, 이게 내 소, 소원입니다. 다윗의 서원이 저와 여러분의 영혼의 소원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고 싶어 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주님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혹시라도 우리 인생의 시련과 환난과 고통을 겪으면서 주님과 멀어져 있다면 그 거리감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다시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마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높은 반석이시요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에 우리 영혼의 닻을 하나님께 깊이 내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세상 유혹에 떠내려가지 아니하도록, 세상의 환난에 휩쓸려 떠내려가지 아니하도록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영원한 장막에 거하게 하시며 주님의 날개 아래 우리를 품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